미국을 지켜보겠다는 김정은, 이걸 위협을 멈춘 걸로 봐서는 안 된다는 분석들이 오늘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2주 넘게 모습을 보이지 않았지만 벙커에서 자신의 모습을 공개를 했는데요. 여기에 미묘한 사진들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전략군 사령부를 시찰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괌도 포위사격 준비를 끝마치고 당중앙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는 전략군 사령관의 보고를 들으시고 화성 보병들의 기세가 이만저만 아니라고 오늘 대연합부대에 와서 화성 보병들의 전투준비 태세와 사기 충출한 모습을 직접 보니 새로운 결심을 가다듬게 된다고 대단히 만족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미제 군사적 대결 망동은 제 손으로 제목에 올가미를 거는 셈이 되고 말았다고 하시면서 비참한 운명의 분초를 다투는 고달픈 시간을 보내고 있는 어리석고 미련한 미국의 행태를 좀 더 지켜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함께 오늘 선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 단계 더 격상시켰는데요. 북한은 김정은을 각하로 또 태양이라고 신격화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같이 한숨 돌린 듯 하지만 절대 늦출 수 없다는 오늘의 이 보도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제 그 김정은이 취임한 지 최고 영도자, 군 최고사령관이 된 지 5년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또 꺾어진 애 또 이렇게 북한은 또 중요하게 생각하죠.
네.
따라서 이 5년 된 이 시기에 드디어 김정은이 사실 자기 아버지도 자기 할아버지도 각하라고는 하지 않았어요.
네.
최고 지도자 동지, 수령 동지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각하라는 그런 호칭을 쓰기 시작하고 신격화라고 말씀하셨는데 맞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통상 우리 학자들이 그 북한에 대해서 거의 신정 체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거의 종교적인 어떤 그 광적인 그런 집단. 그리고 과거에 이제 중세 유럽을 이제 신정 체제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 신정 체제와 왕조 체제가 같이 합일된 중세의 신정 체제보다 그리고 어떤 그 고대나 이런 어떤 그 여타 나라의 왕조 체제보다 훨씬 더 강력한 그 두 개를 합쳐놓은 그런 그 국가 체제를 지금 21세기에 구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5주년을 맞아서 본격적으로 그런 것에 드라이브를 걸고 또 사실은 김정은 혼자 있다고 해서 김정은이 그 권력을 다 누리냐 그건 아니에요.
네. 네. 네.
김정은을 에워싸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권력을 같이 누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권력을 이제 제대로 공고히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드라이브를 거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전략군 사령부로부터 보고를 받았다는 김정은, 이제 미국을 좀 더 지켜보겠다곤 합니다만 이 안에 있는 벽걸이 TV 그리고 지도 하나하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특히 남조선 작전지대라고 하는 지도를 보면은요, 우리나라를 4등분했던데요. 저렇게 울진, 포항, 부산 앞바다까지 포괄해서 지도를 슬쩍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내놓은 이유는 뭘까요?
저것은 이제 전적으로 아마도 미사일, 자기 전략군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미사일 사정거리에 따라서 예를 들어 KN-02라고 하는 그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이 있어요.
네. 네.
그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을 가지고는 저 MDL 부근을 타격하고 그것을 개량한 또 미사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는 지금 울진 라인을 지금 선을 그어놨지 않습니까? 저 울진 라인을 타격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보다 조금 더 나가는 미사일이 스커드 C형, B형이 있어요.
네.
그거 가지고는 이제 포항 라인, 그리고 스커드 C형이 한 500km 날아가는데 그거 가지고는 이제 부산 라인 이런 쪽을 이제 타격을 한다라는 그 미사일 사정거리에 따른 목표물의 경계선을 이야기해 놓은 것 같고, 더불어서 군사분계선 뭐 당연히 우리가 이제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울진, 포항, 그리고 부산 이 지역들이 다 원자력 발전소들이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네. 네. 아, 네.
따라서 우리 남한으로서는 대한민국으로서는 국가 전략 시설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아울러서 또 부산은 이제 미군이 들어오는 루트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부분까지 다 염두에 둔 그런 타격 계획인 것 같습니다.
네. 앤더슨 공군기지 위성 사진까지 벽걸이 TV 화면에 띄워놓던데요. 이걸 또 어떻게 구했을까요?
뭐 앤더슨 공군기지야 뭐 충분히 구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저렇게 지금 세계가 주시하고 있는 가운데 보라고 내놓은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일종의 뭐 겁주기인데 지금 김정은이 취하고 있는 전략은 뭐 전통적인 전략 아닙니까? 도발과 대화를 그렇게 반복하는 건데 이번의 경우도 치고 빠지기 전략 아닌가. 그래서 지난 10일에 김낙겸 북한 전략군 사령관이 괌도 주변 30, 40km에 네 발의 포위 사격을 하겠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뭐 거기에 날아가는 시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지점까지 이렇게 적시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물론 뭐 제가 볼 때는 김정은이 괌도를 직접 포격하리라고는 볼 수는 없는 것이고 그동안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말폭탄, 말하자면 말싸움을 했는데 기싸움에서 또 힘겨루기에서 밀리지 않겠다 그런 의지를 강력하게 표명을 했고 현실적으로 그런 그 북한의 어떻게 보면은 공갈 이것이 좀 먹혔다고 볼 수도 있죠.
네, 바로 저렇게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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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에서도 그동안 뭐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서 매티슨 국방장관이라든가 이런 분들 상당히 군사적 옵션까지를 거론하면서 일촉즉발의 분위기를 조성을 했습니다마는 최근에는 좀 수위 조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네. 네.
뭔가 대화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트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물론 뭐 문재인 대통령도 어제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대의 어떠한 전쟁도 용인하지 않겠다 그런 입장을 강력하게 표명을 했는데 저렇게 지금 김정은이가 괌도에 있는 앤더슨 공군기지 그 모습까지 뒤에 벽걸이 TV에 이렇게 보여주면서 또 괌도를 직접 포격 사격할 수 있는 그런 그 라인까지를 그려진 그런 전략 계획 지도를 보여주면서 언제든지 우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겁을 주고 있는데 저는 최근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뭐 여러 가지 그쪽에서도 전략적 차원에서 뭐 강원 전략을 구사를 한 것은 사실인 것 같은데 오히려 김정은을 간만 키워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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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겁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김정은이가 겁을 먹기보다는 겁을 세계를 향해서 뭐 우리나라는 아예 제쳐놓고 있습니다. 미국까지를 겨냥해서 이게 뭐 겁주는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과연 김정은이의 그동안의 그런 행태로 볼 때 김정은이가 대화에 나설 것인가 저는 상당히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시간을 벌기 위해서 대화하는 어떤 모양새 그런 것은 제스처는 취할 수 있었지만 진정성을 가지고 미국이나 우리나라와 대화를 할 수 있을지 그건 저는 좀 의구심을 갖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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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씀하신 데 덧붙여서 지하벙커까지 공개가 됐더라고요. 지금 구구절이냐 혹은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을 핑계로 추가 도발을 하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보면 김정은의 연이은 행보, 마치 방송에서는 뒤집어서 이 사진을 보세요라고 하는 것처럼 괌에 날아갈 수 있는 미사일 좌표까지 추정되는 궤적까지 보여줬단 말이죠.
우리가 이제 뭐 옛날에 김정은 뭐 사무실 어디 유리창까지 우리 타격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지 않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우리도 들여다보고 있다. 어디까지 들여다보고 있냐? 손톱까지 들여다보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마 그 자기들도 이 정찰의 이 기술이 어디까지 와야 돼. 이것도 과시하는 게 되는 거고요.
네.
또 뭐냐면 그러면서 미국한테 대해서는 내가 좀 한번 지켜보겠어. 이러면서 이제 그런 명분으로 조금 이제 숨고르기를 하면서 미국의 대응을 이제 보는 거겠죠. 미국이 정말로 어떻게 대응할지 아니면 미국도 여전히 트럼프가 그냥 이 트위터 뭐 장난하는 건지 조금 더 지켜보고 이제 만약에 트럼프가 아직도 타격할 그게 아니라고 또 확신되면 또 밀고 나갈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저 밑에 지하벙커 이런 걸 보면서 느끼는 게 들쥐가 말이죠.
네. 네.
들쥐 같은 심성으로 땅 파가지고 지는 그 속에 들어앉아 있고 위에는 저 들판에 불 질러 놓겠다 뭐 이러면 그 들판에 불 지르면 그 굴속은 그 안 탑니까?
온전하겠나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래서 저렇게 위협을 하지만 결국은 자기들의 벙커가 자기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뭐 신인균 대표가 하면 전문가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그러니까 여전히 저렇게 철딱서니 없이 저 협박을 하고 이제 각하 소리까지 들었으니까 하는데 아마도 이제 미국의 트럼프가 어떻게 이제 대응하냐에 따라서 또 저 사람, 저 친구가 또 이제 자기 대응 방식을 또 결정하겠죠.
네.
예.
네.
네, 지금 전략군 화력 타격 계획이라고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저 전적으로 미국하고 우리 한국 언론 좀 봐주세요.
네.
그리고 이거 좀 제발 해석 좀 해서 자세하게 보도 좀 해주세요 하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저 지금 화면을 얻는 그 우리가 소스가 어딥니까? 노동신문 사이트하고 그런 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만약에 저기 있는 화면에 있는 내용에 어떤 그 자세한 내용까지는 공개하기 싫다 그러면은 사실 저 파일을 아주 작은 걸 올리면 됩니다.
아, 네.
그런데 아주 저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큰 파일을 올려놔요.
아, 방송용으로 하게 만들었나요?
확대해도, 네, 그럼요. 확대해도 글자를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큰 파일을 올려놓습니다. 저게 노출되기 싫으면 작은 파일을 올려서 확대하면 도대체 무슨 글인지 알 수 없게끔 만들어놔야죠.
네.
이것은 전적으로 보라고 홍보입니다.
네.
홍보. 실제로 저렇게 타격할 리가 만무하고 또 실제로 저런 식으로 그어서 뭐 여러 가지 작전 계획을 세울 리도 만무하고 저것은 전형적으로 그동안 북한을 보면 예를 들어 김정은의 현장 지도 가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분명히 보도에는 10시에 그 현장 지도를 해서 단체 사진을 찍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러고 나서 공개한 사진을 보면 그림자 위치가 달라요.
네. 아, 그렇군요.
그림자의 위치도 다르고 또 해의 위치는 또 왼쪽에서 내리쬐는데 그럼 그림자가 오른쪽으로 비춰줘야 되는데 그것도 또 달라요. 그런 식으로 완벽하게 헷갈리도록 다 사진을 조작을 하는데 저렇게 아주 자세하게 보일 수 있게끔 해주는 거는 미국도 좀 봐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일본도 좀 봐주세요. 우리 일본 타격계획도 세워놨으니까 <laughs> 일본 국민들도 지금 제발 미국 좀 말려주세요. 예, 그리고 괌 좀 보세요. 괌 시민들도 제발 주지사 좀 선동해서 트럼프 대통령 좀 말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한테 좋은 조건 좀 제시하도록 좀 해주세요.
네.
라고 하는 홍보, 읍소 이런 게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홍보 전략이라고 한다면 지금 크게 성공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김정은이가 우리 방송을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네.
야, 역시 내가 한번 터뜨려 놨더니 뭐 미국 CNN이나 온 세계 언론들이 지금 이렇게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그 홍보 전략에 속은지도 모르고 이렇게 열심히 떠들고 있구나 하고 생각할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나 어쨌든 김정은이는 제가 볼 때는 내년 되면은 사실상 지금 핵무기 핵을 완성을 해가지고 실전 배치가 가능한 수준으로 지금 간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시간 벌기를 위해서 지금 다소 뒤로 좀 빠져 hit and run 전략으로 간다고 보는 것이지 지금 세계가 압박을 가한다, 제재를 한다 해서 핵무기 개발이라든가 ICBM 개발을 멈추리라고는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네.
거기에 대한 대비가 우리가 필요한 것이죠.
네.
네, 저 홍보의 핵심은
사실 미국도 해야지.
네.
제가 뭐 모 언론 그 칼럼에도 지금 적었는데요. 우리 쫄면 지는 겁니다.
네.
한국 국민들, 일본 국민들, 미국 국민들에게 시체말로 쫄아라 이겁니다. 그래야 자기들한테 많은 조건이 지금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나 그 세 나라의 유관, 이 세 나라의 국민들이 그렇게 겁을 먹지 않으면 이 홍보는 실패하는 겁니다.
네.
제가 볼 때는요, 김정은이가 쫄아 있어요. 지금 왜냐하면 그 태평양 사령관인가 누가 뭐라고 했냐면 15분이라고 그랬거든.
맞습니다.
15분이라 그런 게는 현실성이 정말 현실성이 있는 미국의
네.
전략 무기의 그 능력이니까 그거는 김정은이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고 바로 그것이 김정은이를 아주 쫄게 한 <laughs> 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15분 뒤면 북한이 지도에서 사라질 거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었었죠.
예, 없어져. 예.
그렇지만 김정은은 종신 정권을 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6달 전에 암살이 됐던 김정남의 경우에는요, 스위스에서 함께했던 친구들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암살되기 며칠 전까지 스위스로 가려 했다. 그리고 스위스로 망명하려 했다는 이 어린 적 친구들의 인터뷰를 BBC를 통해서 저희가 들을 수 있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He texted me a message saying, "I'll see you in Geneva, I'll be back in 3 days." He was like coming back to Geneva to
I think he let his guard down somewhat in Europe. He felt more safe and more secure here, especially in Switzerland. Was he worried? Yeah, would he be talking about moving to Europe if he wasn't slightly worried? Probably.
여러 언어를 구사하면서 스위스가 안전하다 생각했고 특히 김정은을 대신할 수 있는 정부를 세운다면 이 망명 정부의 가장 큰 주축을 김정남이 할 수도 있었다. 구체적으로 회의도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이 가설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김정남이 지난 4월 20일 암살을 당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당시 김정남이 쿠알라룸푸르에서 암살이 당했을 때도 저는 김정은이 그 김정남 지금 중국이 사실은 그동안 그 김정은의 급변 사태에서 김정은이 제거되었을 때 다시금 친중 정부를 세울 수 있는 어떤 그 보험 차원에서 김정남을 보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정설이었지 않습니까?
네.
따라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국가 수반이 되고 아주 매파로서 안보 라인이 지금 채워지고 그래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준비가 작년 가을부터 사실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지도 모른다는 어떤 위기의식 때문에 김정남을 급히 암살을 해서 중국 입장에서 김정남이 없으면 그러면 김정은이 제거되면 안 되니까 미국을 말려야 하는 그런 구도를 만들었다라고 당시에도 제가 이제 여러 언론에서 주장을 했었는데 그게 지금 현실화되고 있고 또 돌이켜보니까 실제적으로 김정남이 저렇게 망명정부를 세우고 그 망명정부 구성 회의까지 참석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또 특히 이제 그 스위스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스위스는 여러 국제기구가 있고 또 뭐 우리가 파악할 수는 없지만 자기 아버지를 통한 비밀 계좌, 정치 자금, 비자금도 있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스위스 은행에 그런 여러 가지 뭐 정치 행위, 망명 정부를 세우고 하려면 다 자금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자금 인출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이 스위스가 아주 영위하고 특히나 자기가 어린 시절 유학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언어라든지 지리라든지 또 스위스 굉장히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그 향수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스위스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으로 봅니다.
네. 네. 김한솔의 경우에도 당시에 마카오 집 인근 호텔에서 근무하고 있다가 아버지 암살 소식을 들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김한솔도 뭐 잘 아시다시피 그동안 동구에서 잠시 유학을 했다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고 돌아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당시 김정남이 피살된 뒤에 김한솔의 행방을 놓고 뭐 갖가지 추측이 있었죠.
네.
그러나 어쨌든 김한솔이가 그 당시에는 마카오 호텔에서 근무하고 있었다. 근데 그 김정남 피살 소식을 듣고 그때 이제 중국 정부와 또 그 무슨 방위군인가요? 뭐 거기에서 도움을 얻어서 지금 어딘가에 숨어 있는데 사실 김한솔도 어떻게 보면은 안전이 가장 지금 위협을 받고 있는 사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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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김정남 그리고 그의 아들 한솔까지 오래전 6달 전부터 실행에 옮기려 했다는 그 정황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짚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일종의 뭐 겁주기인데 지금 김정은이 취하고 있는 전략은 뭐 전통적인 전략 아닙니까? 도발과 대화를 그렇게 반복하는 건데 이번의 경우도 치고 빠지기 전략 아닌가. 그래서 지난 10일에 김낙겸 북한 전략군 사령관이 괌도 주변 30, 40km에 네 발의 포위 사격을 하겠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뭐 거기에 날아가는 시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지점까지 이렇게 적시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물론 뭐 제가 볼 때는 김정은이 괌도를 직접 포격하리라고는 볼 수는 없는 것이고 그동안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말폭탄 말하자면 말싸움을 했는데 기싸움에서 또 힘겨루기에서 밀리지 않겠다 그런 의지를 강력하게 표명을 했고 현실적으로 그런 그 북한의 어떻게 보면은 공갈 이것이 좀 먹혔다고 볼 수도 있죠.
네, 바로 저렇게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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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에서도 그동안 뭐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서 매티슨 국방장관이라든가 이런 분들 상당히 군사적 옵션까지를 거론하면서 일촉즉발의 분위기를 조성을 했습니다마는 최근에는 좀 수위 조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네. 네.
뭔가 대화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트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물론 뭐 문재인 대통령도 어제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대의 어떠한 전쟁도 용인하지 않겠다 그런 입장을 강력하게 표명을 했는데 저렇게 지금 김정은이가 괌도에 있는 앤더슨 공군기지 그 모습까지 뒤에 벽걸이 TV에 이렇게 보여주면서 또 괌도.
네. 네. 네.
그 김정은이 취임한 지 최고 영도자, 군 최고사령관이 된 지 5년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또 꺾어진 애 또 이렇게 북한은 또 중요하게 생각하죠.
네.
따라서 이 5년 된 이 시기에 드디어 김정은이 사실 자기 아버지도, 자기 할아버지도 각하라고는 하지 않았어요.
네.
최고 지도자 동지, 수령 동지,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각하라는 그런 호칭을 쓰기 시작하고 신격화라고 말씀하셨는데 맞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통상 우리 학자들이 그 북한에 대해서 거의 신정 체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거의 종교적인 어떤 그 광적인 그런 집단. 그리고 과거 이제 중세 유럽을 이제 신정 체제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 신정 체제와 왕조 체제가 같이 합일된 중세의 신정 체제보다 그리고 어떤 그 고대나 이런 어떤 그 예타 나라의 왕조 체제보다 훨씬 더 강력한 그 두 개를 합쳐놓은 그런 그 국가 체제를 지금 21세기에 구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5주년을 맞아서 본격적으로 그런 것에 드라이브를 걸고 또 사실은 김정은 혼자 있다고 해서 김정은이 그 권력을 다 누리냐 그건 아니에요.
네. 네. 네.
김정은을 에워싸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권력을 같이 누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권력을 이제 제대로 공고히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드라이브를 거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전략군 사령부로부터 보고를 받았다는 김정은 이제 미국을 좀 더 지켜보겠다곤 합니다만 이 안에 있는 벽걸이 TV 그리고 지도 하나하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특히 남조선 작전지대라고 하는 지도를 보면은요, 우리나라를 4등분했던데요. 미국을 지켜보겠다는 김정은, 이걸 위협을 멈춘 걸로 봐서는 안 된다는 분석들이 오늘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2주 넘게 모습을 보이지 않았지만 벙커에서 자신의 모습을 공개를 했는데요. 여기에 미묘한 사진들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전략군 사령부를 시찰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괌도 포위사격 준비를 끝마치고 당중앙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는 전략군 사령관의 보고를 들으시고 화성 보병들의 기세가 이만저만 아니라고 오늘 대연합부대에 와서 화성 보병들의 전투준비 태세와 사기 충출한 모습을 직접 보니 새로운 결심을 가다듬게 된다고 대단히 만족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미제 군사적 대결 망동은 제 손으로 제 목에 올가미를 거는 셈이 되고 말았다고 하시면서 비참한 운명의 분초를 다투는 고달픈 시간을 보내고 있는 어리석고 미련한 미국의 행태를 좀 더 지켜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함께 오늘 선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 단계 더 격상시켰는데요. 북한은 김정은을 각하로 또 태양이라고 신격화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같이 한숨 돌린 듯 하지만 절대 늦출 수 없다는 오늘의 이 보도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제
를 직접 포격 사격할 수 있는 그런 그 라인까지로 그려진 그런 전략 계획 지도를 보여주면서 언제든지 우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겁을 주고 있는데 저는 최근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뭐 여러 가지 그쪽에서도 전략적 차원에서 뭐 강원 전략을 구사를 한 것은 사실인 것 같은데 오히려 김정은을 간만 키워준 것 같아요.
네.
겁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김정은이가 겁을 먹기보다는 겁을 세계를 향해서 뭐 우리나라는 아예 제쳐놓고 있습니다. 미국까지를 겨냥해서 이게 뭐 겁주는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과연 김정은이의 그동안의 그런 행태로 볼 때 김정은이가 대화에 나설 것인가, 저는 상당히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시간을 벌기 위해서 대화하는 어떤 모양새, 그런 것은 제스처는 취할 수 있었지만 진정성을 가지고 미국이나 우리나라와 대화를 할 수 있을지 그건 저는 좀 의구심을 갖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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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씀하신 데 덧붙여서 지하벙커까지 공개가 됐더라고요. 지금 구구절이냐 혹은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을 핑계로 추가 도발을 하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보면 김정은의 연이은 행보, 마치 방송에서는 뒤집어서 이 사진을 보세요라고 하는 것처럼 괌에 날아갈 수 있는 미사일 좌표까지 추정되는 궤적까지 보여줬단 말이죠.
우리가 이제 뭐 옛날에 김정은 뭐 사무실 어디 유리창까지 우리가 타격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지 않습니까?
저렇게 울진, 포항, 부산 앞바다까지 포괄해서 지도를 슬쩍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내놓은 이유는 뭘까요?
저것은 이제 전적으로 아마도 미사일, 자기 전략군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미사일 사정거리에 따라서 예를 들어 KN-02라고 하는 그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이 있어요.
네. 네.
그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을 가지고는 저 MDL 부근을 타격하고 그것을 개량한 또 미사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는 지금 울진 라인을 지금 선을 그어놨지 않습니까? 저 울진 라인을 타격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보다 조금 더 나가는 미사일이 스커드 C형, B형이 있어요.
네.
그거 가지고는 이제 포항 라인, 그리고 스커드 C형이 한 500km 날아가는데 그거 가지고는 이제 부산 라인 이런 쪽을 이제 타격을 한다라는 그 미사일 사정거리에 따른 목표물의 경계선을 이야기해 놓은 것 같고, 더불어서 군사분계선 뭐 당연히 우리가 이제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울진, 포항, 그리고 부산 이 지역들이 다 원자력 발전소들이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네. 네. 아, 네.
따라서 우리 남한으로서는, 대한민국으로서는 국가 전략 시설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아울러서 또 부산은 이제 미군이 들어오는 루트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부분까지 다 염두에 둔 그런 타격 계획인 것 같습니다.
네. 앤더슨 공군기지 위성 사진까지 벽걸이 TV 화면에 띄워놓던데요. 이걸 또 어떻게 구했을까요?
뭐 앤더슨 공군기지야 뭐 충분히 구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저렇게 지금 세계가 주시하고 있는 가운데 보라고 내놓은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